자, 합시다. 실전 모드. 게임 시작. 게임 수락. 1시간 15분 남았어요. 귀신같이 12시까지 빵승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데, 아니 실제로 부주들이 1시간에 1승밖에 못했대요. 너무 못해서 팀들이 트롤하고 일부러 막 그런 거 개 많았다는데? 야, 이번에 나 마이크 한 번 더 할래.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제발 이번엔 제대로 된 사람, 제발 진짜로. 아니 진짜 심각해. 아까 어떤 이름 뭐였지? 아까 그 새끼? 아까 방송 키자마자 했는데 아예 공격을 안 하고 홍보나 해야지 이 하면서 집 팔고 있다고 그거 홍보하고 있어요. 아 이거 또 지겠어. 뭐야, 미친놈이야. 공격도 안 해. 그냥 가만히 있어서 그냥 집 팔고 있는 아이템 홍보하고 있어. 자, 아무튼 여기 들어갈게요, 님들. 야, 이번에는 진짜 고수분들이었으면 좋겠네요. 일단 나샘린 형님 좋은데, 아, 지금 한 새끼 안 좋다. 지금 또 맛 같다, 저거 한 마리. 뭐하냐 저거. 오셨다. 오케이, 돌아오셨어요. 자, 이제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야, 개펠까 쟤네? 너무나 되는데? 개펠까? 오케이. 류도 오지마, 이 새끼야. 오지마. 남의 진영에 왜 와? 왜 와? 여기 에밀리아 진영이야. 꺼져. 와, 개못생겼다. 후추 저분. 빨리 공격합시다. 오케이. 후추 오지마. 아, 원기 개사기야, 저 원거리. 적당히 길어야지. 무슨 지구 끝까지 가, 저 공알탄. 원기 맞아요. 원기를 모티브로 만든 캐릭터예요, 저게. 옛날에는 윙키라고 막 사람들이 그랬는데, 메이플 초보 시절 때. 오케이. 오, 저분 트롤인 줄 알았는데 좀 잘하시는데? 어떻게 하는지를 아시네? 난 잘 모르는데. 오케이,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존나 잘한다, 우리 팀. Nice, nice, nice. 다 죽여. 나이스. 다 죽여. 싹 다 쳐내. 오케이, 나이스. 오지 마, 류드 새끼야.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나이스. 뒤졌어. 원키 뭘 쳐다봐, 뭘 쳐다봐. 제가 못생겼다니. 아, 죄송합니다, 후추님. 분조장 같네. 아, 나 롤 하면 좀 큰일 날 것 같긴 해요, 성격상. 좀 내가 좀, 나 진짜 막 탈주하고 그럴 것 같은데, 롤 하면.
오지 말라, 오지 말라.
오지 말라 했지, 그지 새끼야. 오지 말라고. 때리지 마. 뒤져, 뒤져, 뒤져. 나이스. 1,000원 감사합니다. 마이러브큐님. 개 때리고. 이제 뭐 강화요? 이 처맞기 싫으면. 아, 룰렛 돌리다 잘못 쏘신 거라고요? 지금 1,000원씩? 자, 따라가자. 이분들만 따라가면 이긴다. 아, 류도 또 왔어. 아니, 저거 왜 거리 제한이 없어? 개사기네, 진짜로. 아, 류도 너무나 되는데? 저기요. 뒤지실래요? 일로 오세요, 빨리. 뒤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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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 나 다굴당해. 나 다굴당해.
죽여 죽여 지금이야.
나 다굴당해.
존나 패, 존나 패.
불알 때려 불알 때려.
아, 뭐야. 저희가 몇 레벨이? 살아, 나라고. 아, 한자 왜 이래. 아, 뭐하냐고. 때려? 때려, 지금? 쭉 때려? 때리냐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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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 좀 해? 잠깐만. 다구리다, 다구리다. 다구리라고. 때리냐고, 개자식들아. 후추 뭐해, 후추 뭐해. 왔다가 왜 맞아? 우리 지지 않겠지, 설마? 씨 돌면 가자. 루드! 아, 잠깐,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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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죽었나? 나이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샘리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저 버스. 100전 50승 50패로 드디어 싸전기 마스터 찍었습니다. 수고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다시는 보지 말자. 전귀. 화만 쳐내고 버스만 타네. 뭐 어때? 이기면 됐지. 자, 싸전기 누적 승리보상 30회. 폴로 아프리토 안 받아. 자, 50회. 받습니다. 불꽃늑대 라이딩 영구 쿠폰 받았습니다. 아, 행복해라. 심지어 또 뭐 있다? 다크로드 탈까지 받았습니다. 이거지. 야, 프레임 봐라. 이거 144프레임이네. 미쳤습니다. 와, 이거. 야, 불꽃늑대 오너 됐습니다, 님들아. 다크로드 탈. 조적. 뭐야, 얘 눈이 원래 이렇게 생겼나? 이게 범죄자처럼 생겼냐? 이거에 어울리는 그거 없나, 님들? 다크로드 실제로 보러 가야겠다. 암염 세트? 암염 세트 나쁘지 않네. 다크로드. 보면은, 저 하보크 날개 한 다음에 하면 괜찮을지도? 옷이 좀 애매하긴 하다. 여기 어울릴 만한 게. 어울리는 도적 쓰레기. <laughs> 쓰레기 길드랑도 어울리는, 예, 성공했습니다, 님들. 감사합니다. 아, 우리 구주들도 고생했어요, 이거 하느라. 자, 아바타 누적 30회 수령 완료. 지금 마이크 7번 이겼고, 하인즈 4번에, 류드 6번에, 원키 빵번이네. 개인적으로 원키탈까지 얻고 싶었는데, 이거 다 얻으신 분은 진짜, 일까, 신? 그저 신? 이렇게 됐고요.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명은 가혹하지.